안녕하세요. 세금 읽어주는 여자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2021년 1월 1일 현재 거주주택 한 채와 임대주택 한 채를 보유하다가 당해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과연 그 보유기간은 어떻게 계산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실관계를 저와 함께 같이 들여다보시면요. 질의자는 2015년 7월 7일 A 오피스텔 임대주택 1입니다. A 오피스텔을 취득을 하고 같은 해 10월 8일에 B주택, 쟁점주택입니다. B주택을 취득을 합니다. 그리고 2018년 6월 8일에 C 오피스텔을 취득을 해서 역시 임대를 줍니다. 자, 여기까지 딱 봤을 때는 쟁점주택, 이제 취득한 B주택, 쟁점주택 하나와 오피스텔 두 채죠. A 오피스텔, C 오피스텔 임대를 주고 있는 이제 A 오피스텔, C 오피스텔 이렇게 임대주택 두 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2020년 8월 22일에 이제 15년 7월 7일 날 이제 취득을 했던 그 A 오피스텔을 양도를 하고 양도소득세를 납부를 했겠죠. 그리고 2021년 9월 25일에 B주택, 이제 쟁점주택입니다. 이 쟁점주택을 매도 계약을 하고 이 매도 계약에 대한 그 잔금일인 2022년 3월 30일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15년 7월 2일 A 오피스텔은 이제 주택임대사업자 최초 등록을 했고요. 그리고 18년 6월 8일에 취득을 했던 그 C 오피스텔과 관련돼서는 2018년 5월 16일 먼저 추가적으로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습니다. 2020년 2월 10일 날 면세사업자로 사업자 등록을 했고요. 자, 여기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한 이제 오피스텔은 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 제20항이 장기임대주택의 요건, 기준시가 요건이라든가 임대료 5% 상한 기준 있잖아요. 그 기준을 모두 만족을 하고 당해 비주택, 쟁점주택이죠. 비주택은 2년 이상 거주 요건을 충족한 것으로 전제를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위에 사례를 한 번 더 이제 도표화하면은요. 자, 잘 보세요. 여기 한 줄로 이제 도표화했습니다. 15년 7월 7일 A 오피스텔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임대를 줍니다. 같은 해 10월 8일 날 쟁점주택 B주택을 취득을 하고 18년 6월 8일 C 오피스텔을 취득을 해서 임대를 줍니다. 2020년 8월 20일 날 이제 15년 7월 7일에 취득을 했던 임대주택 1 A 오피스텔을 양도를 하고 양도소득세를 납부를 했고요. 2021년에 아까 1년 이제 9월 5일 날 B주택 쟁점주택을 매도 계약을 체결을 하고 2022년 3월 31일이 당해 B주택 쟁점주택의 잔금 예정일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질의 내용은 1주택과 이 두 임대주택, 이제 A 오피스텔하고 C 오피스텔이었죠. 이렇게 두 채의 임대주택을 보유한 한 세대가 2020년 12월 31일 이전에 하나의 임대주택을 양도하여 2021년 1월 1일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세대가 하나의 주택과 하나의 임대주택을 보유한 경우로서 이후에 하나의 주택, 이제 쟁점주택이죠. 1주택을 양도한 경우 이 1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은 언제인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당해 질의 내용에 대한 이제 결론을 보기 이전에 우리는 항상 관계 법령들을 검토해 보아야 되잖아요. 이 내용이 이제 굉장히 핫한 이슈죠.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제 여러분께 한번 말씀을 드린 그 기억이 나는데 요 비슷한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일시적 1세대 2주택인 경우에 그 거주기간이라든가 보유기간의 기산이 어떻게 되는지, 최근에 이제 국세청에서가 그 3주택자가 우리가 법의 그 약간의 허점을 이용을 해가지고 3주택자인데 이제 결론적으로 3주택자입니다. 그래가지고 일시적 1세대 2주택에 대한 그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는 그런 법의 허점을 이용했던 그런 사례가 이제 나와가지고 기사가 뜸과 동시에 이제 기획재정부에서가 답변을 내놓았던 그 내용과 결부시켜가지고 제가 지난 시간에 여러분께 아마 그 내용을 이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궁금하시면 지난 내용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일단 오늘은 당의 질의 내용입니다. 1주택과 임대주택 한 채를 2021년 1월, 이제 2021년이죠. 2021년 1월 1일 현재 이렇게 보유하고 있을 때 과연 이 시점 이후로 당해 쟁점주택, 거주주택을 양도할 경우 그 거주주택의 보유기간은 언제부터 기산을 하는지에 대한 질의 내용입니다. 만약 당초 취득했던 2015년 10월 8일로 볼 것인지 아니면 A 오피스텔을 팔고 난 이후 이 시점이죠. 2020년 8월 22일 이 시점 일시적 1세대 2주택 요건 충족을 한 이 시점 이후로 봐서 이제 거주기간이라든가 보유기간을 기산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사례입니다. 자, 관계법령 같이 검토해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 내용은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소득세법 제89조 하도 많이 <laughs> 제가 읽어드려서 많이 기억나실 겁니다. 비과세 양도소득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1항에서는 양도소득세를 과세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면서 3호에서 이제 가목과 나목에 해당하는 그 주택과 이에 딸린 주택의 부수토지에 대해서 그 일정 배율을 충족을 하는 주택의 부수토지 양도로 인해 발생한 소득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에 대한 소득세를 과세하지 아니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는데, 가목에서가 한 세대가 하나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한 요건을 충족하는 주택, 그리고 나목에서가 일시적 1세대 2주택에 대한 특례인데요. 1세대가 1주택을 양도하기 이전에 다른 주택을 대체 취득한다거나 상속, 동거 봉양, 혼인 등으로 인하여 2주택 이상을 보유하는 경우로서 역시 시행령이죠. 대통령령으로 정한 주택에 대해서는 이렇게 양도소득세를 과세하지 아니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살펴보실 내용은 소득세법 시행령 제154조 1세대 1주택의 범위입니다. 우리 법 89조 제1항 제3호 가목에서가 대통령령으로 정한 요건이라고 규정을 하고 있잖아요. 이 요건이라고 함은 한 세대가 양도일 현재 국내에 하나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로서 해당 주택의 보유기간이 2년 이상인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취득 당시에 조정대상 지역 내에 소재하고 있는 이제 주택인 경우에는 그 해당 주택의 보유기간이 2년 이상이고 and 그 보유기간 중에 거주기간이 2년 이상인 요건을 충족을 해야만이 우리가 1세대 1주택에 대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5항에서는요. 우리가 이러한 비과세 이제 양도소득과 관련돼서 그 자산의 보유기간, 주택의 이제 보유기간의 계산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법 95조 제4항의 규정에 의하고 동항 규정에 의한 거주기간은 주민등록표 상의 전입일자부터 전출일까지 기간으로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법 95조의 제4항의 규정이 뭐냐면 여러분 일반적인 규정입니다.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 그 기간을 보유기간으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이어서 살펴보실 내용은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은 이제 소득세법 시행령 제154조인데 요거는 우리가 19년 2월 12일 이제 대통령령으로 개정되기 전의 것이고 지금 보실 내용은 똑같은 조문인데 2021년 2월 27일 대통령령으로 개정된 내용입니다. 자, 비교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보시면은 소득세법 시행령 제154조 1세대 1주택의 범위 2021년 2월 17일 대통령령 제31442호로 개정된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소득세법 시행령 제154조 5항에서는요. 우리가 5항을 아까 개정 전에 5항의 규정은 원칙적으로 이제 95조 제4항의 규정에 의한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요 규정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부연을 해서 이제 규정을 해놨습니다. 5항을 같이 보시면 앞에 문항은 똑같아요. 자, 5항 제1항에 따른 보유기간의 계산은 법 95조 제4항에 따른다. 원칙적으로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 그 보유기간으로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주택 이상을 보유한 1세대가 1주택 외의 주택을 모두 처분한 경우에는 처분 후에 오로지 하나의 주택을 보유하게 된 날로부터 보유기간을 새롭게 기산을 한다라고 해서 다만으로 해가지고 단서조항을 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서조항에도 예외가 있어요, 여러분. 자, 괄호 속을 보시면 시행령 제155조, 155조의 2, 156조의 2, 156조의 3에 따라 일시적으로 2주택에 해당되는 경우 해당되는 그 2주택은 제외합니다. 이때는 어떻게 합니다? 단서조항을 적용을 하지 않고 법 95조 제4항에 따른 그 규정을 적용을 한다는 뜻입니다. 즉 취득일부터 양도일까지를 당해 자산의, 즉 주택의 보유기간으로 계산을 하지만 여기서도 예외가 있으니 2주택 이상을 보유한 1세대가 1주택 외의 주택을 모두 처분에는 여러분 양도뿐만이 아니고 증여라든가 용도 변경하는 게 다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처분하는 경우에는 처분한 후에 신규 주택을 취득해서 일시적으로 2주택이 된 경우에는 제외하지 않는다. 즉 이때는 2주택 이상을 보유한 1세대가 하나의 주택을 제외하고 나서 모든 주택을 처분을 해서 그 이후에 신규 주택을 취득을 함으로써 일시적 2주택이 된 경우에는 오로지 하나의 주택을 보유하게 된 날로부터 새롭게 기산을 한다라고 해서 단서 조항을 따라갑니다. 여러분. 자, 소득세법 이제 95조 제4항에 따르는 단서 조항의 예외 제155조 여러분 아시죠? 일시적 1세대 2주택에 대한 특례, 그리고 155조의 2 장기저당담보주택에 대한 특례, 그리고 156조의 2, 156조의 3은 주택과 조합원 입주권 그리고 주택과 분양권을 보유하고 있을 때 일시적 2주택에 대한 특례입니다. 이렇게 한 경우 네 가지 조항이죠. 네 가지 예외적인 일시적 2주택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보유기간을 계산을 당초 취득일로부터, 즉 소득세법 제95조 제4항에 따라서 계산을 하고, 이 이외에 2주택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그 1세대가 한 1주택을 제외한 나머지 이제 주택을 모두 처분한 경우에는 오로지 하나의 주택을 보유하게 된 날로부터 보유기간을 계산을 한다라고 해서 소득세법 시행령 154조 5항에서 단서 조항을 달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정된 내용입니다. 자, 이어서 살펴보실 내용은요. 자, 부칙, 아까 우리가 시행령 154조가 2021년 2월 17일 날 대통령령 제31442호로 공포가 됐는데 이 부칙세에 대한 설명입니다. 시행일은 이형을 공포한 날부터 시행을 한다. 다만 다음 각호의 개정 규정 각호에서 정한 날부터 시행을 한다라고 해서 2조 일반적 적용례는요. 이형 중에 양도소득에 관한 개정 규정은 이형 시행 이후에 양도소득세니까 이형 시행 이후 양도하는 부분부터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제9조에서가 1세대 1주택의 범위에 관한 적용례를 적용을 하고 이제 규정하고 있는데 제154조 제5항 단서 개정 규정, 아까 단서 조항 있었잖아요. 다만 해서 네 가지 조항을 제외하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오로지 하나의 주택을 제외한 모든 주택을 처분하고 나서 오로지 하나의 주택만을 보유하게 된 날로부터 새롭게 기산을 한다 그랬잖아요. 이러한 단서의 개정 규정은 이영 시행 이후 2주택 이상을 보유한 1세대가 증여 또는 용도 변경하는 경우부터 적용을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소득세법 제95조 양도소득금액에 대한 이제 내용을 보셔야 되는데, 여기서 저희가 보유기간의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사항에서가 제2항에서 규정하는 자산의 보유기간은 그 자산의 취득일로부터 양도일까지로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 살펴봤잖아요. 자, 자산의 보유기간은 소득세법 95조 제4항을 따른다. 자, 단서조항은 생략하시고요. 자, 다음 살펴보실 내용은 중요한 내용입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 1세대 1주택에 대한 특례입니다. 여러분.
자, 보시면은 20항에서가 제167조의 3, 제1항 제2호에 따른 주택. 자, 167조의 3의 어떤 내용이냐면요. 다음 살펴볼 내용인데 잠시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제167조의 3은요. 1세대 3주택 이상에 해당하는 주택의 범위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조문입니다. 자, 올라가서 소득세법 시행령 자, 155조 자, 20항 제167조의 3, 제1항 제2호에 따른 주택. 자, 같은 호, 가목 및 다목에 해당하는 주택인 경우에는 해당 목의 단서에서 정하는 기한의 제한을 적용하지 않되, 자, 가목하고 다목에 해당하는 주택인 경우에는 2020년 7월 10일 이전에 민간임대주택이라는 특별법에 따른 임대사업자 등록 신청을 한 주택으로 한정을 하며, 같은 호, 마목에 해당하는 주택인 경우에는 같은 목 1호에 따른 이제 주택을 포함을 한다라고 해서 이렇게 가목, 다목, 마목에 대해서 우리가 장기임대주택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167조의 3, 제1항 제2호에 따른 주택, 즉 장기임대주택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장기임대주택 또는 같은 항 제8호의 2, 이게 뭐냐 하면은 장기가정어린이집입니다. 이렇게 장기임대주택과 또는 장기가정어린이집과 그 밖에 1주택을 국내에 소유하고 있는 1세대가, 즉 장기임대주택이라든가 장기가정어린이집과 그 밖에 하나의 주택, 1주택을 국내에 소유하고 있는 1세대가 각각 1호, 2호 또는 1호, 3호의 요건을 충족을 하고 해당 주택, 즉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국내 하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우리가 소득세법 시행령 제154조 제1항 비과세 규정을 적용을 합니다. 즉 장기임대주택과 그 밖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을 때 이때 그 밖의 주택, 즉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우리가 국내 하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비과세 규정을 해주고요. 혹여 이제 장기 가정 어린이집과 그 밖의 주택을 이제 국내에 보유하고 있을 때 이때는 국내 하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역시 시행령 154조 제1항을 적용을 한다는 규정입니다. 자, 여기서 그 밖에 1주택을 국내에 소유하고 있는 1세대가 각각 1호와 2호 또는 1호와 3호의 요건을 충족을 하고 해당 1주택, 우리가 거주주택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국내에 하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비과세 규정을 해줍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장기임대주택과 거주주택을 이제 국내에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거주주택을 양도한다 그러면 국내에 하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비과세하고요. 또한 장기가정 어린이집과 거주주택을 소유하고 있다 그런데 거주주택을 양도를 합니다. 역시 이때도 마찬가지로 국내에 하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비과세 규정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괄호 속에 장기임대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생애 한 차례만 거주주택을 최초로 양도하는 경우에 한정을 해서 이렇게 거주주택에 대한 비과세 규정을 해줍니다. 하지만 장기가정 어린이집은 이러한 특별 규정이 없습니다. 장기임대주택은 어떻다고 여러분? 생애 한 차례만 최초로 양도하는 거주주택에 한정한다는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이 경우에 해당 거주주택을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제5조에 따라 민간임대주택으로 등록하였거나 영유아 보육법 제13조 제1항에 따른 인가를 받아 가정 어린이집으로 사용한 사실이 있고 그 보유기간 중에 우리가 이 요건을 충족을 하지 않고 장기임대주택인 경우는 어떻습니까? 지금 개정된 거는 10년이잖아요. 근데 그런 요건이 아니고, 그리고 장기가정 어린이집은 5년 이상 운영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 기간 중에 혹여 양도한 다른 거주주택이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직전 거주주택의 양도일 후의 기간에 대해서만 국내 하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비과세 규정을 적용을 한다는 뜻인데요. 즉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장기 임대주택이라든가 장기가정 어린이집으로 사용한 사실이 있고 그 보유기간 중에 양도한 다른 거주주택, 만일 양도한 다른 거주주택이 둘 이상이다 그러면 그때는 가장 마지막 나중에 양도한 거주주택을 말합니다. 이때 직전 거주주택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직전 거주주택이 있는 거주주택인 경우에는 직전 거주주택의 양도일 후의 기간분에 대해서만 국내에 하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비과세 규정을 적용을 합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법이 개정되기 이전에 전에는 모든 이제 그 거주주택에 대해서 그 전체에 대해서 다 비과세를 해줬거든요. 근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약간 법의 놀부심보가 작용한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요. 거주주택이 이제 직전 거주주택이 있습니다. 직전 거주주택이 있어서 그 직전 거주주택까지 그 보유했던 그 기간에 대해서는 직전 거주주택까지 발생한 양도소득과 관련된 비과세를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장기임대주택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계속 보유하고 있다가 이 장기임대주택을 이제 최종적으로 양도를 합니다. 그러면은 직전 거주주택의 양도일 이후의 그 기간분에 대해서만 이렇게 직전 거주주택의 양도일 이후의 기간분에 대해서만 우리가 국내에 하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서 비과세를 적용을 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좀 어렵죠? <laughs> 자, 보시면 1호 요건은 뭐냐면요. 거주주택에 대한 요건입니다. 자, 거주주택은 보유기간 중에 거주기간이 2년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 거주주택에 대해서는 항상 명심하셔야 될 사항입니다. 보유기간 중에 보유만 해서는 안 되고요. 거주기간이 반드시 2년을 충족을 해야 됩니다. 2년 이상. 그리고 2호는 장기임대주택에 대한 요건인데요. 여러분 아시는 내용이에요.
양도일 현재 우리가 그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고 그 장기 임대주택에 대해서 민간임대주택에 대한 특별법 제5조죠. 이렇게 민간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해서 임대를 해야 되고 우리가 임대보증금, 임대료 등에 대한 그 상한 제한이잖아요. 5%를 초과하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임대료 등의 그 증액 청구는 이제 우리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한다든가 이제 그 약정한 임대료 등이 이제 갱신돼서 증액이 있은 후에 1년 이내는 하지 못하고요. 만약 임대사업자가 임대료 등의 그 증액을 청구하면서 그 임대보증금과 월 임대료를 상호간에 전환한 경우 있잖아요. 이때도 민간임대주택의 특별법에 따른 그 전환 규정을 준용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3호는 장기가정 어린이집에 대한 그 요건인데요. 양도일 현재 사업자 등록을 해서 장기가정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있어야 된다는 규정입니다. 자, 이어서 소득세법 시행령 제167조의 3, 1세대 3주택 이상에 해당하는 주택의 범위에 대해서 여러분 잠깐 볼까요? 자, 법 104조 제7항 제3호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1세대 3주택 이상에 해당하는 주택이란 국내에 주택을 3개 이상 소유하고 있는 1세대가 소유하고 있는 주택으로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지 않는 주택을 말한다라고 해서 소득세법 시행령 167조의 3에 대해 3에서 1항에서가요. 이렇게 3주택에 포함하지 않는 주택에 대해서 열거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2호를 한번 보시면 법 168조에 따른 사업자 등록과 민간임대주택에 대한 특별법 5조에 따른 임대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자, 쭉 보시면 괄호를 쭉 가서 등록을 한 거주자가 민간임대주택으로 등록하여 임대하는 다음 항목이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주택, 즉 장기임대주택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3주택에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은요. 자, 다만 단서 조항은 이제 생략하고요. 가목에서가 자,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민간매입임대주택에 대해서 가목은 민간매입임대주택이거든요. 이렇게 민간매입임대주택을 1호 이상 임대하고 있는 거주자가 5년 이상, 소득세법에서 이제 5년 이상 임대하는 주택으로서 해당 주택의 주택이라든가 이에 부수된 토지 그 기준시가의 합계액이 해당 주택의 임대 개시일 당시에 이제 수도권 내인 경우에는 6억, 그리고 수도권 지역 외인 경우에는 3억 원을 초과하지 않고 임대료 등의 그 상한 제한 좀 5%를 초과하지 않아야 됩니다. 하지만 이때에도 2018년 3월 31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한 주택으로 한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가목과 관련돼서 민간매입 임대주택과 관련돼서는 자, 2018년 3월 31일까지 사업자 등록을 한 주택으로 한정을 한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자, 이어서 21항에서는 자, 소득세법 시행령 167조의 3, 21항에서는요. 1세대가 장기임대주택의 임대기간 요건 또는 장기가정 어린이집의 그 운용기간 요건을 충족하기 전에 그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해당 임대주택이라든가 또는 가정 어린이집을 장기임대주택 또는 장기가정 어린이집으로 보아서 제20항을 적용을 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의 관계 법령 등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사례에 대한 그 결론을 도출을 해봐야 되잖아요. 자, 사례가 뭐였습니까? 한번 더 볼까요? 여러분 올라가서 저랑 자, 같이 보시면은 자, 그림으로 한번 도표로 보시죠. 질의자는 2015년 7월 7일 날 A 오피스텔을 취득을 해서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10월 8일 날 B주택, 쟁점주택을 취득을 하고 18년 6월 8일 두 번째 임대주택인 C 오피스텔을 취득을 해서 역시 임대사업자 등록을 합니다. 2020년 8월 20날 A 오피스텔을 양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를 납부를 했겠죠. 자, 이분은 쟁점주택 15년 10월 8일 날 취득했던 이 B주택을 2021년 9월 25일 날 매도 계약을 하고요. 2022년 3월 30일이 잔금 예정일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질의자는 2021년 1월 1일 현재 기준으로 자, 쟁점주택, 거주주택 한 채인 B주택과 그리고 임대주택, C오피스텔이죠. C오피스텔 한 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 질의자인 경우에 당해 거주주택, B주택을 양도할 경우 과연 이 B주택의 보유기간을 언제부터 계산을 하느냐? 당초 B주택을 취득을 했던 2015년 10월 8일부터 계산을 하는지 아니면 A 오피스텔을 양도하고 나서 일시적 1세대 2주택에 대한 특례 그 기간이 적용된 그 조건이 충족되는 2020년 8월 20일 이후로 계산을 해야 되느냐, 이 사항에 대한 질의입니다. 자, 여러분 결론은요. 자, 같이 보시면 자, 거주주택, 일반주택 한 채와 임대주택 두 채를 보유하던 1세대가 이 질의자죠. 임대주택 한 채를 양도해서 소득세법 시행령 제154조 5항 개정규정 시행일인 2021년 1월 1일 현재에는 거주주택, 쟁점주택, 비주택 한 채와 임대주택 C오피스텔이었죠. 이렇게 임대주택 한 채를 보유한 경우로서 같은 령 제155조 제20항의 요건을 갖추어 해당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자, 소득세법 시행령 제154조 제1항에 따른 보유기간의 계산은요, 여러분 당초 거주주택의 취득일입니다. 여러분 언제냐? 2015년 언제였습니까? 자, 그림에서 한번 더 보시면 제가 머리가 안 좋아서 좀 봐야 되겠습니다. 자, 2015년 10월 8일부터 계산을 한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자, 한 번 더 보시면 결론은요, 여러분. 거주주택 한 채와 임대주택 한 채, 두 채를 보유하던 한 세대가 그 중에 임대주택 한 채를 우리가 2021년 이제 1월 1일 이전, 네, 그러니까 2020년 12월 31일 이전이죠. 2021년 1월 1일 현재 거주주택 한 채를 2020년 12월 31일 이전에 양도해서 2021년 1월 1일 현재 기준을 딱 봤을 때 거주주택 한 채와 임대주택 한 채를 보유한 경우로서 우리가 소득세법 시행령 제155조 제20항의 그 요건을 갖추어서 당해 해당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당해 그 거주주택의 보유기간 계산은 어떻게 한다 여러분? 당초 거주주택의 취득일부터 계산을 한다는 뜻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그 내용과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이렇게 이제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잖아요. 자, 2021년 1월 1일 현재로 기준으로 해가지고 2020년 12월 31일 이전의 상황은 묻도 따지지도 말아라. 2021년 1월 1일 현재로 이 사람이 1주택자냐 아니면 2021년 1월 1일 현재 기준으로 이자가 일시적 1세대 2주택자냐를 가져가지고 제가 판정을 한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동내용이 궁금하시다 그러면 지난 내용 영상도 같이 참조하시기 바라며 오늘 여러분은 저와 함께 자, 거주주택과 임대주택을 이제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 당해 거주주택을 양도할 경우 2021년 1월 1일 이후 현재 당해 거주주택의 양도와 관련돼서 그 보유기간 계산은 언제부터 하는지에 대한 그 내용을 여러분 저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의 내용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